그 다음에 이제 2009년 7회 고급 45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일제강점기 어느 학교 개관식 참관기의 일부이다. 어느 학교인지 몰라. 이렇게 그래 감춰놨어요. 개교식 참관기죠. 예, 그래서 자, 어느 학교 개교식 참관기라는 그 어느 학교에 대한 팩트를 알고 있냐 문제인데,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경성제국대학 그 개교식입니다. 예과 법문학부 의학부만 완성하는데 그 당시 임시입안 500만 원 들었어. 여러분, 그때 돈 500만 원이면 엄청납니다. 이회영이 말이야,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려고 자기 전 재산을 희사해서 팔아서 40만 원을 만들었는데 그 당시 40만 원이 지금 돈 600억 원쯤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경성제국대학이라는 지금의 서울대학 전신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예, 그야말로 국민의 피와 땀을 짜내서 만든 세금을 거둔 돈을, 예, 들여서 만든 돈이란 그 학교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당시 500만 원, 500만 원이에요. 경상비는 매년 40만 원, 50만 원이었고 조선에 있는 10개의 전문학교 경상비를 다 합친 금액보다 많았다. 그 엄청난 경비는 물론 조선인은 고열을 짜내 벌어들이는 세금으로 충당. 알겠습니까? 이게 서울대학교의 전신 경성제국대학입니다. 그런데 그 학교에서 가르치는 사람 중에서 조선인은 한 사람도 없었다. 168명 학생 중에 조선인은 고작 44명이었다. 가르치는 선생은 한 사람도 없고 학생 중에서 예, 168명 중에 처음 개교할 때 경성제국대학이 그 중에 조선인은 고작 44명이었다. 알겠나요? 알았어요. 경성제국대학교 개교식 참관기 일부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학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면 되겠죠. 1930년대 우리 역사와 우리말을 연구하는 조선학 운동의 중심지가 되었다. 천만의 말씀. 조선학 운동의 중심지기는커녕 조선학은커녕 식민지 통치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경성제국대학이었어요. 알았어요? 틀렸습니다. 2번. 일제가 민립대학 설립운동에 찬성하여 학교 설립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 천만의 말씀. 일본은 우리가 민족운동가들이 민립대학을 만들까봐 지네들이 미리 선수쳐서 경성제국대학을 만들어버린 거죠. 알겠어요? 그래서 민립대학 설립운동은 좌절되고 대신 너네들이 대학 만들고 싶으면 우리가 만들어주면 될 거 아니야 하면서 그래서 일본 놈들이 만들어준 게 경성제국대학이란 말이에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3번. 일제강점기 최초로 설립된 대학으로 졸업생 다수가 관료사회에 진출해서 그 당시에 예, 친일파가 됐습니다. 알았어요? 물론 친일파가 아니라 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정말 자기의 양심을 걸고 자기 학문과 진리를 위해서 서울대 나오신 분들 가운데 열심히 한 분도 있지만 대다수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말이죠. 서울대라는 간판 가지고 평생 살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역사적으로 볼 때 참 안타깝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미국 북감리교 선교사인 아펜젤러에 의해서 설립된 학교로 주시경과 이승만을 배출했다. 주시경, 이승만을 배출한 학교는 아펜젤러가 세운 배재학당이에요. 틀렸어요.
교육구국 이념 아래 설립한 학교로 한국인에 의해 설립된 최초 근대적 고등교육기관. 여러분, 한국인이 만든 최초 대학은 뭐냐? 그 당시 보부상 출신이었던 이용익이 만든 지금의 고려대학교 전신 보성학교야. 알았어요? 그래서 5번은 고려대학교 전신 보성전문학교입니다. 손배가 나중에 이용익한테 인수했고요. 이용익한테 인수한, 손배가 인수한 것을 다시 누굽니까? 그 김성수, 인촌 김성수가 경성방직회사를 세운 친일파 자본가가 인수해서 결국 고려대학교도 친일파 자본가에 의해서 성장한 셈이나 마찬가지죠. 알겠죠? 그러니까 내로라한 우리의 국립대학이나 사립학교가 이렇게 초창기에는 그런 그 비하가 있었습니다. 알아두십시오. 어쨌든 이 문제는 난이도로 봤을 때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에 해당되겠군요. 답은 뭡니까? 답은 3번입니다. 알겠죠? 최초의 대학으로서 졸업생 다수가 관료사회로 진출했다. 됐어요?